십이월 이십구일 화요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로 마지막 절 삼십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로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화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단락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스토리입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나사로는 성경에 두 인물이 나오죠. 요한복음 십일 장에 나오는 아, 그 나사로, 아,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빠이고 예수님께서 아, 사, 다시 살려주신, 아, 죽었다가 예수님의 은혜로 아, 다시 살아난 나사로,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지 나사로. 예, 그래서 마르다와 마르, 마리아의 오빠인 나사로는 베다니에 살고 있었던 나사로, 베다니의 나사로. 자, 그리고 이제 거지 나사로. 사실 헷갈리기가 쉬운데 여러분 그거를 이제 미리 좀 참고하시고, 오늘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에 대한 스토리입니다. 자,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텐데 교회를 다니셨던 분들, 주일학교 때 또 주일학교를 다니신 분들은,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절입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게 지금 십육 장에서 계속되어지는 건데요. 그 십육 장 처음에 그 일 절부터 나왔던 옳지 않은 청지기 비유에서 나오는 십육 장 일 절에 보면 어떤 부자에게, 여기서 말하는 그 청지기 비유에서의 부자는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근데 이제 십구 절부터 여기 부자와 거지 나사로 할 때 이 부자는 죄인을 상징해요. 자기만 알고 가난한 자들, 연약한 자들을 돕지 않던 세상 사람들의 어떤 그 죄인을 상징한다. 그래서 청지기 비유에서의 부자는 하나님을 상징하지만 여기서는 죄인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랬습니다. 결국은 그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은 죄인인데 이게 누구냐? 본문 속에서는 그 부자들 또는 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이렇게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을 의미한다고 비유로 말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호화롭게 즐겼다. 예, 돈이 많으니까 자기의 어떤 쾌락과 자기의 즐거움을 위해서 그것도 날마다 everyday 그런 삶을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 거기에 이십 절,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거기 있었어요.
음, 몸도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졌다. 부자의 집 대문 앞에 그냥 몸도 막 헐고 상처가 나고 먹지 못해 배는 고프고 이런 나사로가 있었다는 거예요. 한 거지가. 근데 이 거지 나사로는 이십일 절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예. 부자가 먹다가 이렇게 상에서 먹다가 당시 유대인들은 먹다가 떠리키면 이걸 부정한 것으로 여겨서 개들이나 주거나 이렇게 버렸거든요. 그거라도 먹으려고 예, 부자의 집에서 이제 도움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보니까 사람은 와서 도와주거나 도우려고 사람이 온 게 아니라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았다. 그러니까 부자의 삶과 지금 거지 나사로의 삶이 삶이 극과 극으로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이제 죽었어요. 거지도 죽고 나사로도 죽고 부자도 죽었어요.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랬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그 거지 나사로는 죽어서 천사들에게 받들려 천사들에게 인도함을 받아서 아브라함의 품에, 유대인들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여겼던 자신들의 조상이라고 여기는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다. 천국을 말합니다. 결국 선한 사람이 죽었을 때 가게 되는 낙원 또는 천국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부자도 죽어 장사돼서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부자는 천국에 아브라함의 품에 못 들어가고 음부에, 여기서 말하는 음부는 그냥 일반적으로 신약성경에 나오는 우리가 알, 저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옥 이렇게 말해도 되지만, 생각하셔도 되지만, 아, 문자 그대로를 좀 이제 좀 더 이렇게 직역을 하자면 죽은 자가 들어가는 곳이에요. 죽은 사람들이 다 가는 곳인데 영원한 처벌을 받기 전에, 즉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시고 마지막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백보좌 심판, 영원한 그 심판을 받기 전에 선한 자와 악한 자가 구분이 돼요. 그래서 선한 자는 낙원, 그리고 악한 자는 이제 음부. 그러다가 최후 심판 때에 완전히 천국과 지옥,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굳이 나누자면. 그래서 악한 자가 거하는 곳이라고 여겼어요. 당시에 이 히브리 그 이스라엘에서는. 그래서 음부라는 곳, 그냥 지옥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지만 그런 약간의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거기서 고통 중에 이제 부자는 그리로 간 거죠. 나사로는 아브, 아브라함의 품에 낙원에 들어간 거고. 자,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시츄에이션이 바뀌어 버렸어요. 앞 처음에는 사, 이 땅에서 살아있을 때는 부자는 매일 좋은 거 먹고 좋게 즐거워하고 자기의 쾌락을 위해서 이렇게 살았고, 거지 나사로는 이 땅에서 완전히 그 너무 배고프고 고통당하고 그렇게 살다가 죽었더니 입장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네. 그걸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음부에서 고통을 받고 있는데 부자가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게 됐다. 예. 그러자 이십사 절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라고 불러요. 자, 여기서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걸로 봐서 이 사람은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음? 즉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 파테르라는 이 단어는 물론 아버지의 뜻도 있지만 자신들의 조상을 부를 때, 조상을 호칭할 때 이렇게 파테르라고 불렀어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자신의 조상이기 때문에 자기가 유대인이라는 거죠. 그리고 선민, 택함받은 백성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당시의 유대인들 중에 부자였다는 거예요. 그렇게 부르면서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자, 여기서 좀 에, 아이러니한 모습이 나오죠. 이 세상에서는 죽기 전에는 거지가 긍휼을 구하는 사람의 입장이었죠. 나사로가. 그리고 본인은 긍휼을 베풀 수 있는 입장이었고 부자는. 근데 죽고 나니까 지금 부자가 긍휼을 구하고 있어요. 예? 긍휼히 여기사 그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지 나사로에게 긍휼을 베풀지 않았던 세라 생전에, 그런데 죽고 나니까 부자가 나사로를 통한 긍휼을 아브라함에게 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참 완전히 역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십오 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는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어, 누가복음 육 장의 평지수훈 기억나십니까? 마태복음 오 장이 산상수훈이라면 누가복음 이 육 장에서 평지수훈 해가지고 이렇게 대조해서 말씀을 나눴던 내용은 거의 비슷한데, 거기에 누가복음 육 장 이십일 절과 이십오 절에 보면 이 땅에서 주린 자는 배부를 것이고 이 땅에서 배부른 자는 주릴 것이다. 이 말씀이 생각나게 하고 이 말씀이 응하는 그 비유의 말씀이 바로 이 오늘 부자와 나사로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그는 여기서, 즉 나사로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는다. 근데 여기서 위로를 받고 할 때 이 받는다라고 했, 했잖아요. 수동태인데. 그러면 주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으로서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위로를 하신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배고픔을 당하고 주린 자, 억울한 자, 예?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내세에는, 즉 죽고 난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배부르게 하신다. 누가복음 육 장의 평지수훈에 나오는 말씀이 그대로 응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십육 절을 봅니다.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즉 낙원과 음부 사이에 이 말이에요. 부자와 우리 나사로, 아브라함 사이, 음부와 낙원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그랬습니다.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도 건너갈 수가 없다. 즉 서로 왕래할 수 없는 그런 간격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음부, 낙원, 천국, 지옥을 가는 거를 결정할 수 있는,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때는 죽고 나서는 소용이 없어요. 죽기 전에 이 세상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말씀대로 살아야 되고, 그러니까 회개해야 되고, 돌이켜야 되고, 그러니까 말씀대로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을 위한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가난한 자들과 연약한 자들을 도와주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진리를 모르는 이들, 죽어가고 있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살아드려야 하는데 그걸 언제만 할 수 있냐? 죽은 후에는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부자가 지금 여기서 나오는 부자가, 어리석은 부자가 뒤늦게 죽고 나서 깨달아봤자 소용없음을 교훈하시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을 봅니다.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이 부자는 아직도 뭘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살아있을 때나 부자였고 나사로는 살아있을 때 거지였지. 아니, 나사로를 보내라는 얘기는 아직도 자기가 뭔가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위치라고 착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나사로를 보내달라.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해달라. 또 하나, 이 부자는 그런 착각도 있었고, 이 부자가 죽어서도 결국 깨닫는 거는 자기 가족들, 자기 형제들만 생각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회개하는 모습이 아니라 자기 가족, 자기 형제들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사로는 그 자기 집에서 빌어먹던 사람이니까 그들도 알 테니까 죽었는데 가면은 이제 얘기를 들을 거란 얘기죠. 그러자 이십구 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즉 아직 이 땅에 살아있는 그 부자의 가족들에게 이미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구약 성경은 율법과 선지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모세는 율법을 대표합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은 선지서를 말해요. 그러니까 율법 모세 오경이라고 했을 때 나머지 선지서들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이걸 구약이야. 그러니까 구약 성경, 구약이 율법이 있다는 거예요. 이미 예언된 그 말씀을 너희들이 보고 듣고 할 수 있다, 있었다는 거죠. 이미 그들에게는 율법이 주어졌으니까. 그러자 삼십 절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그러자 삼십일 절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아브라함이 말한다는 거예요. 지금 말하고 있어요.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 말씀을 듣지 않고 읽지 않고 그 말씀을 영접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이적을 보여줘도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거는 뭘 말하고 있냐면 그 당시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귀신 들린 자도 내쫓고 병든 자 고치고 심지어 죽은 자도 살리신 이적을 봤어요. 그런데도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 죽였어요. 돌이키지 않았어요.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그 서기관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누구냐? 구약을 이미 알고 있었던, 율법을 이미 하나님께로 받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도 뭘 얘기해요? 죽은 자가 살아가면은, 살아가서 얘기하면 들을 거라는 거죠. 즉, 하나님 말씀보다 이적이 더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 표적을 더 중요하게 여겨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처럼. 말씀을 들을 생각 안 하고 예수님으로부터 자꾸 표적을 구해. 이적을 구했단 말이에요. 자, 그것을 빗대서 지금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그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수많은 이적과 기적을 베푸셨는데도 회개하지 않고 죽은 자를 다시 살리는 걸 기적을 베풀어 주셨는데도 그런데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예수님께로 나오질 않았어요. 오히려 예수님을 잡아 죽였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자와 나사로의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어렸을 때부터 잘 들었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교훈을 받을 수 있는 건, 먼저는 이 땅에서의 재물을 하나님이 주셔요. 일용할 양식 플러스 더 많은 것도 주셔요. 그럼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일용할 양식, 우리가 생활할 수 있는 재물보다 더 많은 걸 주셨을 때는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돼요. 자신의 배와 자신의 쾌락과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서 산다면 그게 오늘날 여기서 말하는 부자예요. 자신의 유익을, 자신의 쾌락을 위해서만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재물은 가난한 자들, 힘없는 자들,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위해서 그 재물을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 부자와 나사로에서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두 번째는 아, 당시에도 예수님께서 그 세대를 비판하셨고 책망하셨어요. 너희는 어떻게 표적과 이적만을 구하냐? 표적과 이적만을 구하는 악한 세대를 책망하시는 것과 동시에 그 표적과 이적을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내 주셨고 보여주셨는데도 그것을 보고도 믿지 않는 악한 세대를 책망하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당시의 유대인들, 율법을 이미 받았던, 선택받았던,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던 유대인들, 이 누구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믿는 크리스찬들이에요. 이는 저와 여러분은 이미 은혜를 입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읽고 듣고 영접했어요. 음? 근데 어떻게? 그런 믿는 사람들 중에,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 이적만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표적에만 관심이 있어. 음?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듣지 아니하는 자, 듣고 순종하지 않는 자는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않을 것이다 하시는 말씀을 꼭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미, 이 성경을 통해서 이미 저와 여러분에게 다 알려주셨어요. 이 말씀을 잘 읽고 듣고 묵상하고 순종하고 지킴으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이미 성경에 있어요. 관심을 이적과 표적에 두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 관심을 두고 이 말씀을 더 잘 읽고 듣고 그리고 배워서 순종해 가는데 마음을 쏟고 관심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물질에 관한 내용을 지금 십육 장에서는 계속 해주고 있어요. 불의한 청지기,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뭐 이런, 그리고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거지와 부자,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지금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물질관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맘몬, 물질의 신이 판치는 물질 만능주의라고 하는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모든 물질은 일용할 양식 이외에 여러분의 가족이, 저와 여러분의 가족이 사용할 것 이외에 더 많은 것을 혹시 허락하시거든, 주시거든, 그걸 주신 분의 뜻에 맞게 사용하고 흘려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 땅에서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로운 한날을 허락하시고 생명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자와 거지 나사로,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은, 다녔던 성도들에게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또 말씀해 주심으로 새롭게 깨닫게 하시고 새롭게 결단하게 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재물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또 이적과 표적만을 구하는 그런 악한 세대라고 책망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듣지 않는 자는 죽은 자가 살아나도 듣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을 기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고 듣고 배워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가난한 이웃을 돌보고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곳에 물질과 저희들의 생명과 힘을 사용하는 남아있는 인생이 되어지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